불도하 펑그는 흥덕사지. 임준빈. 맑은 구름 퍼다 송이송이 기분 여울진 은빛 미소는 누구의 사랑입니까? 가물가물 번지는 바람의 날개에 재치머즘 묘덕스님의 여운 가득 싣고 가는 몸짓 나래는 그대의 뒷모습이란 말입니까? 흥덕사 소실된 빈터 흥덕사지엔 임없는 흰 구름만 일렁이다 돌아섭니다. 당신께선 그 맘 알기라도 하듯 다녀가는 실바람에도 몹시 뒤척입니다. 그려 피어오르는 무심의 반열, 그 이외 어리는 임의 혼불, 사람의 마음 바로 보라는 직지의 일깨움 밝히려 돌탑 드리운 자리, 중생들은 무릎 꿇어 두 손을 모읍니다. 굽어 살피소서. 이내 작은 가슴에 당신으로 촉촉한 꽃등을 밝혀 그대 마음 가득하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의 소원 들어주소서. 당신과 나란히 손을 잡고 우거진 꽃 그늘에 당신은 나비 한 촉, 우리는 꽃송이, 하늘진 허공 비탈 빈 바람에도 임의 향기 출렁입니다. 이름 없는 민족의 문패를 달아주시고 희망 시든 고국에 봄빛 열어주소서.
화사한 봄, 우리는 모두 무엇이 되어 넘치는 환희와 기쁨의 노래여. 이 모든 것 가녀린 꽃핌은 하늘 하늘 고이 접은 눈물꽃. 그날을 위해, 아, 아 그날을 위해 물밑듯 절규하는 한숨 자락, 우리들의 노래이게 하소서.